저는 음, 일 년 다 돼요. 투명이 작년 오월, <laughs> 이천십구 년 오월 이일부터 시작돼서 곧 있으면 다 돼간 일 년이. 근데 나는 귀신도 좋아하고 공포도 좋아했었어요. 공포 영화도 좋아했고, 한마디 말하자면 공포를 완전 공포 매니아예요. 어, 공포 매니아고요. 공포 매니아 <laughs> 작가라는 하고 싶은데 타이틀을, 근데 그게 어려운 거예요. 내가 열심히 프로그램을 다 만들어봤고, 다들 모르고 작가라는 게 공포를 좋아하게 되면 그래도 점사가 아니라 나는 귀신, 공포, 흉가 이런 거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었어요. 그래서 <coughs> 짜랑도 경험했었고 나는 살려고 갔었어요. 근데 내가 아니까 내 자신의 운명을 아니까 아, 받아들여야겠다. 근데 슬펐어요. 계속 아프다 보니까 아, 이런 병, 왜 이런 병 걸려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히고 무성인들한테 제일 싫어하는 병이었어요. 음. 그래서 내가 공포 매니아는 프로그램 잘 만들어야 돼요. 근데 내가 <laughs> 다른 데에서는 여덟 개 만들었고 열다섯 개 프로그램 만들었어요. 스물세 개 정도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어요. 이게 공포 매니아 작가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이거를 내가 사회 기부도 하고 다 했어요. 죽기 직전입니다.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공포라는 게 연구하고 있고 귀신에 대한 연구하고 신의 공부도 연구하고 있지만, 근데 이미 내 운명에 하나 받아야겠다라는 생각하고 죽기는 싫었어요. 진짜 죽기는 싫었는데 죽, 아, 이게 죽음이 다가오니까 슬프고 싫었어요. 이제는 못 움직이고 나가지도 못하고 지금 생활하고 있고, 아, 음, 터의 비밀이라는 <laughs> 대한민국 전체 터의 비밀을 알고 싶은데 그게 못했어요. 음, 음, 이 운명을 또 받아야 하고 내 운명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작년에 그 운명을 받아야 하고, 어, 점점 악, 증세, 증세는 악화되고 또 악화됐어요.
너무 슬프더라고요. 이 운명이. 죽음이 뭘까, 삶이 뭘까, 삶과 죽음이 뭘까. 다시 한번 생각, 생각하고 되새김하고 이제 떠날 시간이에요. 내가 이제는 떠날 시간이 다 돼가니까 슬프더라고요. 엄청 많이 슬프고 많이 슬픕니다. 왜냐면 내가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라는 못했어요. 가족 사진도 찍어보고 싶고 가족 여행도 같이 해보고 싶은데 못하고 가, 못하고 가요. 나 원래 죽기 싫었어요. 근데 죽음이 다가오니까 사람들, 사람이 불안하고 엄청 불안해요. 죽음이, 죽음이 다가오니까 불안해. 주, 주, 주체할 수 없는 이 증상이 불안하니까 안 되는 거야. 죽음이 다가오잖아요? 어. 이상하게 변해져요. 사람이. 죽음이 다가오니까. 어, 불안하고 또 불안하니까 어, 부속 선생님들이 괴롭혔나 봐요. 하, 내가 알기 때문에 그래요. 내 자신의 운명이라는 죽음을 받아는 게 싫었어요. 엄청. 근데 계속 괴롭히고 또 괴롭혔고 내 자신의 운명을 알았기 때문에 또 죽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과정이 제일 싫었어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생을 마감하겠죠. 생을 마감하고 또 생을 마감하고 대한민국은 죽음, 삶과 죽음이 뭘까라는 죽음의 세계, 삶의 세계 이것도 공부하고 있고 싫었어요. 세상의 넓은 시각을 안, 보, 안 봤으면, 안, 안, 봐, 안 봤으면 다 보게 되고 나 이제 가야 할 시간이, 갈 시간이 좀 가기, 가는 시간이 그러더라고요. 죽음 세계에 있어요. 근데 나는 알았기 때문에 음, 투병을 하는 거고 이제는 더 이상은 어, 못 움직여. 나가지도 못하고 이제 뭐 가게도 농협이라는 하나를 맡아서 가지도 못 가요. 그럴 정도 됐으니까 어, 나는 중간에 투명도 이야기도 올까, 올라올 거예요. 투명이라는 게 뭘까? 여기까지 할게요. 죽음가라는 바다라는 게 내 운명을 알았어요. 내 운명을. 일 년을 투명했네. 아, 일 년 다 돼가네.